선배님 뭐 저도 예전에 그 어렸을 때 이제 그 뭐 아프셨다는 얘기 제가 잡지 이런 걸로 봤거든요.
네.
네, 네.
그때 진짜 막 뭐 몇 개월 안 남으셨다고 막 그런 얘기도 있고.
어, 그랬죠. 아니, 얘기도 있고가 아니라 의사 선생님이 길어야 석 달.
예.
이렇게 우리 어머니한테 얘기하면서.
야. 그게 그 오진이 아니면 그 사례 중에서 굉장히 진짜
그런 얘기를 진짜 들.
네, 그럼요.
어 아주
그래, 그냥 일상으로 돌아와서 우리 어머니가 엄청 뭐 이런 음식, 그 건강식 해대느라고. 무염식, 저염식 무슨.
아 그래서 또 음식이 그래서 항상 힘이라고 말씀하시는 게
아, 음.
예.
음.
어.
그러는데 어느 날 내가 엄마 시장 간 날 그냥 냉장고 열고 오이지 멸치볶음 죄 꺼내서 먹었어.
아, 그냥요.
저염식이고 무염식이고 간에.
먹고 싶은 거 먹고.
먹고 먹고.
어, 그런데 눈이 뚝 뜨면서 야, 이게 사는 거야.
음.
예.
어.
오이지에다가 멸치볶음 깻잎.
그래. 먹고 싶은 거 먹는 게 사는 거더라고.
그래. 예, 어쨌든 모든 분들에게 적용되는 건 아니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
그리고 그리고 기운 내기
그래.
예.
시작했어요.
네.
저기 왕성 활동 계속 하고 계신데 뮤지컬 하시잖아요.
네.
왕성한 활동. 참
어.
왕성한?
오랜만에 왕성한.
음, 왕성한 활동.
음.
아니 뮤지컬이 근데 보니까 굉장히 의미 있는 게 아무도 못하는 거예요. 그거는 사실 본인 노래로만 뮤지컬 채우는 게.
왜요?
힐링 뮤지컬 아름다운 것들이라 그래서
음.
아,
라디오 프로그램 하면서 만나는 그 숱한 사연.
네.
무슨 사연을 보내고 이미 전화 연결할 때는 영정사진 속에 있는 사람, 또 아버지에 대해서 끝없이 증오하고 미워하고 살다가 아버지가 가정을 버렸던 그 나이가 되면서 비로소 아버지와
아.
용서할 수 있는.
화해를 시도하는 어떤 청년 뭐 해가지고 저는 이제 라디오 진행자로 이제 사연을 소개하기도 하고 이제 물론 각색이
음.
약간 있겠지만.
있지만 실제 사연을 바탕으로.
아니 요번에.
음.